안녕하세요. 한국화 강사 정철주입니다. 오늘 어, 여러분의 어, 그림을 그리는 것을 제 정신껏 보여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에, 한, 어, 한국화의 어, 그림은 어, 수목담채가 기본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소나무 그리는 것을 수목담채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자, 지금 에, 소나무 가지가 위에서 내려쳐지는 것을 에, 한번 해보겠습니다. 소나무는 이리 좀, 예, 나무가 좀 거칠어졌, 거칠어야 이 소나무의 예, 그런 특이한 음, 모양이 예, 될 것 같습니다. 그 잎은 이 끝으로 내려오면서는 좀 연하고 잎이 작게 하고 이 수묵담채는 그릴 때 원묵과 중묵, 단묵이 세 가지로 나눠져 있는데요. 첫 분에는 예, 원묵으로 가지고 예, 그리고요. 그리고 여기 작은 가지를 좀 그려야 될 것 같네요. 이 끝에는 나무가 좀 연하고 작게 그려져야 될 것 같고요. 그래야 나무가 좀 끝은 연한 면으로 보이고 그렇습니다. 자, 이게 위에 가지가 있으면은, 이 가지가 있으면은 여기서 둥치가 하나 올라가는 거를 그려줘야 자, 여기는 가지가, 음, 죽은 가지가 하나 났어요. 자, 그리고 저 위에서, 음, 가지가 하나 또 났습니다. 이 소나무 그릴 때는, 에, 이 붓을 펴가 그리는 거, 갈필이라고 그래요. 음, 갈필을 좀 사용하셔서 하는 게 좋습니다. 그래야 소나무가, 어, 잎이 피어 있는 것 같고요. 자, 그러면은 위에도 작은 가지가 있어야 되겠죠. 자, 여기도 작은 가지가 좀 많이 있어야, 어, 나무가 오래된 것 같이 보입니다.
이 소나무는 원래 특성상 껍질이 매끈하면은 안 좋아요. 그래서 울퉁불퉁하게 좀 만들어 줘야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중목을 갖고, 예, 그림이 좀 탄탄하게 보이게끔 그리고 가지가, 어, 늘어진 쪽으로 소나무 잎이 방향을 잡아줘야 됩니다. 그래야 사실과 관계, 어, 비슷한 감을 주거든요. 그, 이 그림이라는 거는 아름답게 하는 것도 그림이겠지만은, 어, 좀, 음, 사실하고 그런 느낌을 같이 주는 게 그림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마지막에 이 단목을 가지고 이 처리를 합니다.
이 단목을 하니까 소나무가 아주 싱싱하게 보이죠? 그래서 이 원목과 중목, 단목을 골고루 써야 그림이 되는 거예요. 여기도 조금 잎을 붙여줘야 되겠네요. 잎을, 잎을 붙였으니까 밑에 가지를 조금 넣어주고요. 이게 쏘기도 가지가 좀 있을 거라고 연상이 되니까 조금 가지를 조금 넣어주는 것도 괜찮아요.
자, 그러면은요, 이 솔방울도 몇 개씩 달아줄까요? 소나무 색깔을 좀 넣고요. 자, 그 다음에는 태점이라는 태점을 좀 찍어주고요. 자, 하나가 됐네요. 끝이네요.